유치원의 급식이 사라진 이후 급식당번이 된 짱구.
늦었으니까 빨리 가지고 가자.
시작부터 불안불안하더니 결국 밥을 쏟아버렸고,
어? 너 이제 어떡할 거야? 네가 다 책임져.
그러자 충격을 받은 짱구는 아무 말 없이
우리 말이 좀 심했나 봐.
밥을 퍼먹고 있었죠.
밥 먹고 있지.
넌 반성이란 걸 모르니?
우리 엄마가 먹을 거 함부로 버리면 벌 받는다고 하셨어.
우리 엄마 먹을 게 땅에 떨어지면 당장 버리라고 하셨단 말이야.
너희 엄마 낭비벽이 심하시오구나.
패드립을 박아준 뒤 쓰레바지로 밥을 뜨려 했는데
그런 걸로 어떻게 주워담냐?
한번 해볼게.
아니, 그만둬!
어? 빗자루를 잊었네.
아예 음쓰를 만들어버렸고,
분아, 우리 뭔가 담을 거 가져오자.
어...
때마침 남는 급식을 발견하는데
어?
배달하는 분이 잘못해서 반 하나분이 남았지 뭐니.
홀로 음쓰를 주워 담던 철수는 이 사실도 모른 채.
아, 그렇지. 으, 선생님 큰일 났어요. 강도가 나타나서 급식을 훔쳐갔어요.
너 지금 뭐 하는 거냐?